오늘은 제가 대소면의 걸음마를 한번 해보려고 이 동네의 분위기를 한번 쭉 보여드리고 싶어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대소면은 제가 기자단 첫 해에도 되게 많이 좋아서 <laughs> 쫓아왔던 곳인데, 이런 지금 보시면 이런 뭐 간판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특이하게 다문화에서 온 것들도 많고, 일반적으로 보던 프랜차이즈나 이런 게 적어서 그냥 걸어 다니는데도 보는 재미가 있는 곳입니다. 한번 길 따라 쭉 가보겠습니다. 되게 이 동네만의 독특한 분위기가 있지 않으세요? 이것이 현재 2025년 대소면의 풍경입니다. 여기가 지금 대소시장 근방인데요. 5일장 서고 그럼 또 굉장히 더 복잡해지고 활기차지는 거리입니다. 뭔가 이렇게 약간 들어가서 먹어보고 싶은 식당이 많은 곳인데 외국인들이 또 많이 거주하고 있어서 다채로운 그런 동네예요. 세계 다른 나라의 음식을 만들고 싶다, 식재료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오면 좋을 곳입니다. 태국마트도 있고 아시아 노래클럽. 갑자기 비가 와서 엄청 햇볕이 쨍쨍했는데 갑자기 급 비가 와가지고요. 일단은 음료수 한 잔 마시려고 카페에 들어왔습니다. 수박 주스. 네, 이렇게 대소면 한 바퀴 해보았습니다. 우리 대소면은 성본 산업단지도 들어서고 회사도 많이 들어서고 또 아파트도 많이 들어서고, 그래서 얼마 전에 기사 봤더니 그러더라고요. 대소면 읍 승격 초읽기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기왕이면 대소면이 빠르게 읍으로 승격되기를 저도 같이 한번 바라봅니다. 오늘 여기까지 대소면에서 이여름 기자였습니다. 끝!